이번 영상에서는 화재 및 가스 누출 경보기 응용 예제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좌측 화면에 보이는 것이 라즈베리파이 운영체제인 라즈비안이며 우측은 피씨의 윈도우즈 화면입니다. 먼저 응용예제를 위해 작성된 매뉴얼을 살펴보겠습니다. 앞부분에는 응용예제의 요약 설명이 나와 있으며 화재 및 가스 누출을 감지하여 램프를 점멸하고 알람을 울리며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이에 대응하는 시스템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user guide 부분에서 사용 모듈 및 결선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용 모듈은 라즈베리파이 투 모델 B, 그리고 라즈베리파이 어댑터 모듈, smoke sensor brick, 그리고 active buzzer brick, 그리고 엘이디 brick이 사용됩니다. 아래의 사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결선 방법은 다음 사진과 하, 하단의 표와 같이 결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예제 프로그램이 작성되어 있으며 라즈베리파이 예제와 스마트폰에서 동작하는 안드로이드 예제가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시간상 라즈베리파이의 구동을 위한 라즈비안의 설치나 리눅스에 관한 내용은 다루지 않습니다. 두 프로그램 소스는 모두 배포하는 자료의 example program 폴더 내에 위치합니다. 라즈비안에서 어, 터미널 창을 실행합니다. 어, 프로젝트 폴더를 생성하고 폴더 안에 Applications 폴더를 생성합니다. 배포한 자료에서 라즈베리파이 폴더 안에 내용을 생성한 폴더에 복사를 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미리 폴더를 구성하여 복사하였으며 복사 방법은 개인적으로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혹은 매뉴얼의 파일을 직접 생성하여 작성하셔도 됩니다.
라즈베리파이의 예제 프로그램은 smoke 센서를 이용해 화재 및 가스 누출을 감지하여 엘이디를 점멸하고 알람을 울립니다. Smoke 센서의 측정값은 브릭의 상단 가변 저항 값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경고 수준을 적절하게 조절하여 프로그램을 동작합니다. 측정값은 와이파이를 사용한 티씨피아이피 통신을 사용하며 스마트폰으로 전송하고 확인합니다. 안드로이드 프로그램은 라즈베리파이에 장착된 와이파이 무선랜 어댑터를 통하여 라즈베리파이 서버와 연결하고 연결이 성공하면 일 초 주기로 센서 값을 요청하는 패킷을 전달합니다. 수신한 센서 값을 스마트폰 유아이에 표시하게 됩니다. 이때 안드로이드 앱은 클라이언트로 동작합니다. 배포한 자료에서 안드로이드 폴더 안에 에이피케이 확장자의 설치 파일을 스마트폰으로 복사합니다. 스마트폰에 복사한 파일을 실행하면 화면과 같이 앱 파일이 생성되며 앱 파일을 클릭하여 프로그램을 구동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을 실제로 사용하지 않고 동일하게 동작하는 에뮬레이터를 가지고 설명합니다. 매뉴얼로 돌아가 실행은 그림과 같이 먼저 네트워크를 구성합니다. 라즈베리파이의 무선 어댑터를 연결하여 네트워크에 연결한 경우 다음 명령어를 사용하여 아이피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 보이시는 ifconfig라는 명령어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아이피는 저의 라즈베리파이에 구성된 것입니다. 이후 프로그램의 실행의 문서를 참조하며 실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및 가스 누출 경보기 응용예제의 결선을 진행하겠습니다. 사용 모듈이 다음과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라즈베리파이를 라즈베리파이 어댑터 보드와 연결합니다. 라즈베리파이 각 모서리에 나사를 채우고 이 곱하기 이십 사십 핀 케이블을 사용하여 라즈베리파이와 어댑터 보드의 핀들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smoke 센서를 연-, 결선하겠습니다. Smoke 센서를 보시면 시그널, 브이씨씨, 그라운드 세 개의 핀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개의 핀을 케이블을 이용하여 analog input 영 번의 에스브이지 핀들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ctive buzzer의 결선입니다. Active buzzer는 역시 마찬가지로 에스브이지 세 개의 핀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시그널 핀을 어, 어댑터 보드의 지피아이오 사 번에다가 연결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브이씨씨와 그라운드 핀을 어, 오 볼트와 그라운드 핀에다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엘이디 모듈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개의 핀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그널, 브이씨씨, 그라운드. 브이씨씨와 그라운드 핀을 케이블을 이용하여 어댑터 보드의 오 볼트와 그라운드 핀에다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시그널 핀은 역시 마찬가지로 케이블을 이용하여 지피아이오 육 번 핀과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결선을 마쳤습니다. 화재 및 가스 누출 경보기 응용 예제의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라즈비안 화면에서 프로그램 실행은 다음 명령어를 사용합니다. Sudo 띄고 dot slash rasp underbar server 띄고 팔팔팔팔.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하면 서버가 준비되면서 클라이언트의 연결을 기다리며 대기합니다. 그때 스마트폰에서는 앱을 실행하여 서버 세팅 버튼을 누르고 사용하고 있는 에이피와 연결되는 아이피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입력하고 아이피가 설정되면 Connection 버튼을 눌러 서버와 연결을 시도합니다.
서버와 연결이 완료되면 connecting 메시지가 connected로 바뀌며 어, sensing한 값을 어, 폰 화면에 뿌려주게 됩니다. 역시 라즈비안 화면에서도 같은 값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아, 맞아. 나 차 가지고 올게.
이때 어, 제가 라이터를 이용해서 어, 가스를 약간 주입시켜 보겠습니다.
아, 지금 싫어해. 나 월요일 바로 가야 돼.
이, 그러면 값이 올라가면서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값이 특정 값 이상 올라가면 부저에서 소리가 나고 엘이디가 점멸하게 됩니다. 각 모듈의 동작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는 가스 검출되는 sensing 값의 수치가 낮기 때문에 어, 부저도 어, 정지되어 있는 상태이고 엘이디도 점멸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때 제가 라이터를 이용해서 가스를 살짝 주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스 센서가 그 가스를 인식하여 엘이디가 점멸되고 부저가, 어, 부저에서 소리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